안녕하세요. 리프노동법률사무소 오지슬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직장 내 괴롭힘이 어떤 걸 말하는지, 이 행위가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그 기준과 직장 내 괴롭힘을 신고하실 때 증거 수집부터 신고하시는 방법까지 그 절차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지금 겪고 계신 일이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하는지 부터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막연히 개인이 어떤 개인 때문에 불쾌한 감정을 느꼈다든지 회사가 가기 싫다든지 한다는 그런 감정만으로 직장 내 괴롭힘이 곧바로 성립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법에서 말하고 있는 직장 내 괴롭힘 성립 요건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로 그 행위가 직장에서의 지위 또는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을 해서 한 행위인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직장에서 지위라고 하면 쉽게 상사와 하급자가 되는데, 그러한 직급 관계뿐만 아니라 수적 우위, 그래서 다수가 한 명을 따돌리거나 그러면 이제 그것도 직장 내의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한 게 되고요. 또는 정규직, 비정규직, 뭐 연령이 더 많다거나 또 때로는 성별이 또 관계의 우위가 될 수 있어요. 동료라고 하더라도, 같은 직급이라고 하더라도 남성, 여성의 성별 또는 여성 근로자가 너무 많아서 남성 한 명이 될 수도 있겠죠. 네, 그런 성별, 그리고 근속 기간. 직급은 같지만 근속이 높다면 네, 관계 우위가 인정될 수 있고요. 그리고 업무에서 직장 내의 영향력을 판단해요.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어떠한 평가를 줄 수 있는 위치에 있다든지 모두 제반 사항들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하게 됩니다. 또 특히 최근에는 하급자의 을질도 관계의 우위를 인정하는 판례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편적으로 상사이기 때문에 직장 내의 지위, 관계의 우위를 이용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동급자 내에서도 수적 측면이라든지 성별, 연령 이런 것들도 해당이 될 수 있고, 최근에는 하급자까지도 그 관계의 우위를 일부 특정 사항이 있다면 인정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직장 내 괴롭힘 판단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업무상의 적정 범위를 넘었는지인데요. 정당한 업무 지시, 그리고 정당한 교육, 정당한 시정 지시, 요거는 당연히 업무를 한다면 해야 되는 역할이기 때문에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그 교육을 받고 그 지시를 받고 기분이 나빴다고 하더라도 업무상 범위 내에서 이루어진 행위이기 때문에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섰다고 할 수 없는 거죠. 업무에 대한 그 시정, 교육, 요거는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면 해야 되는 역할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뭐 그러나 이제 유형이 폭언, 인격 모독, 사적 심부름, 집단 따돌림, 그리고 과다하게 업무를 준다거나 또는 아예 업무에서 싹 배제를 해버리는 그런 행위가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이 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상황을 좀 얘기를 해보면 상사가 업무상 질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질책을 받은 자가 기분이 나빴어요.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주장을 해요. 근데 그때 그 질책이 업무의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 또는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독려하고 질책한 것이라면 그래서 업무상 적정범위에 들어온다고 하는데, 그러한 질책을 하면서 폭언을 했다든지 또는 인격 모독적인 어떤 언행을 섞었다든지 물건을 던지면서 말을 했다거나, 그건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섰다고 할 수 있겠죠. 또 이제 많이 문제되는 게 업무 시간 외에 업무 지시 같은 경우에도 갑자기 어떤 사정 변경으로 인해서 급작스럽게 요청할 수밖에 없는 게 있죠. 이게 제삼자가 봤을 때도, 그 회사의 내부 사정을 모르는 제삼자가 봤을 때도 급작스럽게 어떻게 스케줄이 변경이 돼서 이 퇴근 이후 시간에 연락을 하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 자체만으로 아, 나 갑자기 야근해야 되네, 이거 직장 내 괴롭힘이다 하실 수는 없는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걸 굳이 오늘 끝내지 않아도 되는데 내일 아침까지 밤을 새워서라도 끝내서 달라고 하신다던가 오늘 무조건 뭐 새벽 안으로 끝내 라고 하신다면 그건 이제 적정 범위를 넘어섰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켰는지. 그래서 이거는 이제 피해자의 주관적인 감정뿐만 아니라 객관적으로도 정말 이 근무하기 힘든 환경을 만들었는지 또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 세 가지 조건이 다 해당이 된다고 생각이 되시면 사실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에 대한 증거가 네, 수집이 돼야 되는 게 중요해지죠. 그래서 증거를 모으실 때는 이제 저희가 직장 내 괴롭힘 신고서를 작성한다는 가정하에 저희가 그걸 이제 취합을 해주셔야 되는데, 신고서를 작성을 할 때 육하원칙에 따라 작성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그리고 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언제는 그 행위가 발생한 날짜와 시간, 구체적일수록 좋겠죠. 그리고 어디서는 회의실, 회식 장소, 뭐 어디 몇 층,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장소가 되고요. 누가는 그 행위를 하신 분, 행위자가 되고, 무엇을은 어떤 행위를 했는지, 만약에 폭언이라고 하면 어떤 문장을 말했는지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시게 된 다음에 그 말에 대한 표정이나 몸짓 이런 것들도 좀 구체적으로 제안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왜는 이러한 상황이 어쩌다가 만들어졌는지 경위 파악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카페에서 나눈 얘기인데 그 카페에 왜 가게 됐는지, 이 사람이 지금 이 말을 하는 내용의 경위가 뭔지를 설명을 해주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날짜, 시간, 장소, 그리고 가해자의 말과 행동, 표정, 몸짓, 그리고 그 당시에 목격자가 있었나? 만약에 그 회의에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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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나? 이 말을 누가 누가 들었나? 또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두시고 최대한 상세하게 작성을 해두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증거라고 한다면 그런 내용들에 대한 녹음 파일이 될 수 있고 메신저 캡처, 그리고 이메일 캡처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만약에 이러한 행위들이 두 분만 있으셨을 때 일어난 거라면 목격자도 없고 갑작스럽게 일어난 거니까 녹음 파일도 없으실 거잖아요. 이제 그럴 때 조사에서 보통 두 분이 말이 만약에 다르다고 했을 때 신고자는 그런 말을 했다라고 하고 뭐 피신고인은 그런 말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신다면 그러한 내용을 내가 그 일을 겪은 후에 나의 친한 친구 또는 지인, 그런 어려움을 말하셨던 카톡들도 증거자료로 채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목격한 직원이 있다고 한다면 이제 그 분한테 증언을 좀 요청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증언을 확보를 해놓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그분이 직접적으로 진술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신다면 뭐 이런 내용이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한다 라는 사실 확인서 등의 내용을 받아두실 수 있어요. 그리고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다 라고 한다면 병원 진료를 받고 의사 진단서까지 이제 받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증거 자료가 충분히 모였다고 하면 이제 이걸 신고를 해야 되는데, 신고 방법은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사에 신고를 하는 거예요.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에. 그래서 회사 내에 있는 고충처리위원회라든지 그 신고센터에 신고를 해주시면 되고, 회사가 이 신고를 받게 되면 근로기준법상 지체 없이 조사를 해야 되는 의무가 있거든요. 직장 내 괴롭힘이 이제 인정이 되면 그에 따른 징계 조치를 해야 되는 것이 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사이트에서 접속을 하셔서 온라인 민원 신청에 직장 내 괴롭힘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신, 신고서가 떠요. 그래서 그 화면을 통해서 진정서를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회사에 신고를 했는데도 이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신고를 했다는 이유로 뭐 해고가 되셨다든지 좀 불리한 처우를 받으셨다면 그에 대해서도 또 고용노동부에 신고를 하실 수 있어요. 이 경우에는 회사가 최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직장 내 괴롭힘은 이렇게 저희가 판단 기준만 놓고 봤을 때는 판단하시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상황들을 다 취합을 해서 저한테 이제 좀 상담 문의를 주시면 그에 대해서 직장 내 괴롭힘으로 해당될 수 있을 것 같다 또는 좀 어려울 것 같다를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동법 관련 꿀팁 받아보시고 싶으시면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리프노동법률사무소의 오지슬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